니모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은 제가 특정한 날, 특히 트러블이 잘 일어나거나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날에 사용하면 괜찮은 제품들을 소개해 볼게요. 얼마 전에 트러블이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을 잠시 옆에다 놓고 지금은 트러블 제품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하나하나 같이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피부 상태는 여전히 건조하고 굉장히 예민한 상태예요. 그리고 트러블도 굉장히 수시로 곳곳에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관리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큐템에서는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트러블 라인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soothing 크림이랑 이 스팟 제품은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두 가지 제품만 사용했을 때 살짝 부족한 느낌이 있긴 해요. 제 피부 타입에서는. 그런데 여러 번 덧발라주는 걸로 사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 트러블도 굉장히 지금 잘 가라앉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바로 요 큐템 soothing 마스크입니다. 저는 자기 전에 사용하는 편이고요. 어, 큐템 레이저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외부 자극으로 건조하고 민감해진 피부에 풍부하게 수분감이랑 진정 효과를 해주기 때문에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마스크팩이 좋은 점이 하나가 백 퍼센트 대나무 시트로 되어 있어요. 도톰하고 에센스를 가득 머금은 시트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이시나요? 굉장히 짱짱하고 어느 정도 스판? 스판기 늘어나는 게 있어서 내 얼굴에 맞춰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에센스가 흐르지 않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찜찜하잖아요. 에센스가 흐르거나 막 머리카락에 붙으면. 이렇게 착 밀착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에센스가 남아있어서 남은 거는 목에도 발라줄게요. 저는 약 십오 분 정도만 있을게요. 오히려 이십 분 정도까지 하면 피부가 좀 더 부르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약 십오 분 정도 됐고요. 아직도 굉장히 시트가 촉촉한 상태입니다.
와, 진짜 너무 촉촉해요. 너무. 네. 그리고 약간 피부 진정도 되는 것 같고 처음에 좀 약간 얼굴에 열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싹 사라졌어요. 굉장히 촉촉하고 여기 지금 트러블이 난 상태인데 트러블에 닿아도 따갑거나 뭐 하지 않아요. 충분히 흡수시켜 줄게요. 그런데 제가 진짜 큐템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바르고 나서 피부 좋아 보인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laughs> 들었거든요. 순하기도 순하고 일단은 딱 바로 발랐을 때 촉촉하게 흡수되면서 겉이 되게 광이 돈다고 해야 되나? 수분광이 돌아서 지금 계절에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 같아요. 한 번 더 수분감을 이렇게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 제품입니다. 큐템 에이큐어 퓨리파잉 수딩 크림인데요. 보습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제형 자체가 되게 촉촉한 제형이고요. 건조하고 예민해진 피부에 충분하게 수분 공급을 해주, 해주는 제품이에요. 굉장히 촉촉한 soothing 크림 타입입니다. 어, 살짝 soothing 크림인데 살짝 무게감이 있어요. 발랐을 때. 이렇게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저는 여기 이마 부분에도 굉장히 건조해서 이렇게 각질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마 부분도 집중적으로 발라줄게요. 손바닥으로 바르는 게 아니라 이 손끝으로만 흡수시켜줄게요. 안 그러면 이 좋은 soothing 크림이 다 손바닥에 흡수될 거예요. 좀 더 아까 마스크팩 했을 때보다 더 탄탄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얼굴에서. 그 광이라던가 그런 게 너무 인위적이지 않고 이렇게만 하고 자도 충분히 피부가 뭐 건조하다거나 부족한 느낌이 없어요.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마스크팩을 해서 그런지 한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큐템의 긴급 스팟케어인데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좋고 평소에 트러블이 자주 나시는 분들에게는 이거는 꼭 하나쯤 있어서 꾸준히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큐템 에이큐어 퓨리파잉 스팟 크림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을 약간 잠재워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트러블이 났을 때 나중에 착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도 완화해주기 때문에 꾸준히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입구도 굉장히 작아요. 짰을 때 조금씩 나와요. 아주 얇게. 그래서 저는 여기 트러블 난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살짝 이런 식으로 발라줄게요.
여기 입가 주변에도 트러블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를 하고자 여기 입술 주변에도 발라줄게요. 아, 그리고 입술 주변에는 트러블이 나면은 착색이 너무 돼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도 시간이 지나면은 착색이 올라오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꾸준히 관리해주려고 합니다. 아이크림 같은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고, 아, 이거 용량이 너무 넉넉해요. 용량이 삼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면 굉장히 넉넉한 편이어서 꾸준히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보다 좀 더 간편해진 것도 있어요. 왜냐면 마스크팩은 일주일에 두 번만 하니까. 그래서 트러블이 났을 경우에 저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만. 그리고 좀 다음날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싶을 때에는 이 마스크팩까지 사용해주는데요. 너무 과하지 않기도 하고 오히려 많이 사용하면 트러블이 번질 수도 있고 그리고 오히려 좀 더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딱 요 두 가지 정도만 사용하시는 거 추천해 볼게요. 그럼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누구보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